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지난 비디오에서는 이십 년 미국 영주권자와 미국 팁 문화, 건강에 대한 스몰 토크 영상을 업로드하였고, 오늘의 영상은 누구나 겪는 부모 간병에 관한 비디오로 친구와의 스몰 토크 내용 중에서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친구가 이번에 귀국을 하고 나서 편마비로 요양병원에 계시지만 의식도 있고 식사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양호한 상태의 어머니가 식사 중 물이 기도로 들어가면서 호흡곤란으로 종합병원 중환자실로 옮겨져서 치료를 받게 되었고, 이 시점에서 친구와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 간병을 친구네는 이제 시작을 했고, 우리 집의 경우도 최근에 이 년의 간병 기간을 겪었고, 이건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친구는 미국 귀국 비행기표도 정하고 온 거였는데, 만약 그때까지 엄마가 회복해서 요양병원으로 돌아가지 못하면 귀국을 어떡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냥 돌아가서 너의 일상을 살라고 했습니다. 친구네는 국내에도 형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각자의 집에 따라 기간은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칠, 팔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우선 마라톤을 뛴다 생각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은 미리 생각하지 말고 오늘은 오늘 해결해야 하는 일만 생각하고 해결합니다. 그래도 우리 집의 경우는 형제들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로 어느 정도 나이도 있었고 이 년의 기간이었지만 모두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간병을 하다 보니 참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 시간을 버틴 원동력은 같은 일을 업무 분장을 통해 나눠 하는 형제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병에 필요한 것은 돈과 노동력, 시간이기 때문에 친구에게는 너는 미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니 네가 돈을 좀 많이 내고 한국에 있는 형제들이 노동력을 좀 더 제공하는 방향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막상 직접 해보니 만약에 이십삼 세 아들이 아버지 간병을 하는데 어머니가 계시면 사실 어머니가 거의 많이 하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십삼 세 아들이 혼자 어머니 간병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건 혼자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자 만 이십삼 세, 남자의 경우는 군대가 있으므로 만 이십오 세까지 사회 초년생 청년 한 명이 부모를 간병하는 상황이 되면 이건 국가 시스템이 좀 해결을 해줘서 그 청년이 그냥 직장 생활을 하게 도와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은 그런 국가 시스템이 없기에 만약 이십삼 세 청년이 혼자 부모 간병을 하게 된다면 집에서 본인이 간병하지 말고 본인은 직장을 다니고 요양병원에 모시고 주 일 회 면회하고 매달 병원비 결제하는 게 현재로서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월급을 요양병원에 다 갖다 주더라도 직장 생활을 유지하면 본인 경력이 쌓이고 필요시 대출도 유리하고 또 기간이 유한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힘들어도 스스로 성장도 하게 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다행히 친구 어머니는 회복되어서 다시 요양병원으로 가셨습니다. 이만 오늘 영상을 마치며 다음에 뵙겠습니다.